와, 나오나요?
와, 최근에 또 칸이 피오라로 엄청
네. 칸, 예.
아니면
아, 역시.
다리우스!
다시 한번 살리우스.
아,
네.
저는 그래서 기본적으로는 순간이동을 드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어?
그리고
스노우볼을 만들어낼 수 있냐 없냐거든요. 이런 식으로.
이거는 무조건 만들겠다죠.
예.
단청까지 갔습니다.
예.
역시 상체 말씀하신 대로.
이런 플레이를 해야 돼요, 무조건.
예. 아.
이게 어쨌든 막을 수 있으면, 자 지금도 계속 봐야
예.
예.
되는데 지금도 네 봐야 돼요 이거.
세 명 꽤 오래 뭉쳐 있습니다. 예. 타워 끼고 삼 대 이예요.
갈라붙으면서 선점면 쓰고, 근데 이게 만약 허딩이 예, 그 다음
타워 카카오. 자, 서밋도 체력 좀 빠졌고요. 타워 끼고
약간
여기서
타워 끼고
애매하죠?
버텨내면
내려오면
애매하죠?
예,
어?
와!
이거
카카오만 죽었어요.
그리고 그리고 온플릭도 지금 미드 밀고서 온 상태인데
예. 자, 트아리를 잘 빠져나가겠죠. 페이스 삼 전멸, 절 전멸.
무난하게 성장하면 앨리스에게 뭐 위협당하는 그런 그림이 잘 안 나오니까.
네. 우와, 루터 아프게
어?
반격이
때립니다.
예. 저거 맞았으면
와.
이게 못 터트리면 지금 이대로 게임 가면 지금 흐름이 많이 지금 없어지고 있습니다.
예. top 한번 가자.
예, 그러니까 무조건 뛰어야죠.
top 한번. 으, 거대 유성. 네.
그리고
이건 진짜 무조건 잡아야죠.
네. 제일
어, 이거 단청을
뭐
오, 단체 그래.
잡으려고 오는 건데요.
예, 죽으면 안 되는 거죠.
이거 동선이 동선이 괜찮거든요.
로밍만 봐야 되는 거고요.
아, 이거는 네.
궁극기 디스는 오플릭.
근데 이거 먼저 죽을 것 같은데 단청.
혀도 맞고 그냥 죽는 거
그래서
네.
아닌가요? 한 번은 버텼고 데스.
그리고
다음은요. 그래봤자 삼 대 이.
지금이 삼 대 일을
탈진
아니
트알이 버텨내기가,
먹고. 예.
아니 그리고 미드는 지금 완전 프리한데 이게
그리고 씨씨
트알도 계속 맞고 먼저 반대로 뱉으면 트알도 예.
다음 Q 한번 더 긁긴 해도 결국
고액으로 버텼. 아. 두 명의 목숨이 넘어갑니다. 어, 아래쪽 싸움 났죠?
그리고
자, 노바 쪽 체력 많이 빠졌고
아니 지금
이게 그리고
바로 킬.
판테온이 넘어오긴 하는데 조이도
예.
어.
고릴라 버텨주고요.
내려오고, 예, 조이도 오고 이러면서 어 판테온이 다시 뒤돌면서
빵. 예. 자, 단청이 빠져나오는 게 중요하죠.
빠져나오긴 쉽진 않을 것 같아요
자, 그런데 예.
네. 점화도 있고요. 여기 여기 여기.
싶어서
아, 이거는
뒤돌아서 판, 그 탐켄치 쪽으로 다시 들어가는 순간부터
네.
네. 어, 그리고 조이의 힘, 조이의 힘, 조이의 힘이죠.
그리고 오, 조이가 몸으로 막아들어요. 상윤이, 상윤이
조이의 힘.
어, 예, 예, 예.
너도 위험.
와!
네. 카카오.
마무리고, 어, 예, 그,
와 그나마
아.
와, 그래도 저 터지면서
잔여 데미지가 있어서 그러면서 일단 이대로는 안 돼요.
오, 이번에는 저항하겠다 서라벌.
점프!
일단 수영 빠졌고요.
여기서 예, 다리우스
자, 자, 더블 한번 붙여낼 수 있나요? 이면 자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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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면 죽어야죠.
일단은 예, 판테온은 무조건 죽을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고 이거라도 일단 먹어야죠.
예. 없어. 용은요.
이거라도, 이거라도.
용은 용은 오플릭 그냥 줄까요?
근데 대 대치구도가 좀 무섭긴 하거든요.
예.
이거라도 먹어야죠.
예.
먹고
용은 챙겼고요. 그나마.
어, 또 자요.
네.
기다렸다가
어, 그리고 꿰뚫기.
다음 차가 계속 맞아주기 바쁩니다. 맞아주기 바빠요.
아래 앨리스가 그냥 바로
죽는데.
그리고
그리고 다음 공중에 벗었고 트알까지 전멸 쓸 것도 없네.
위에서 지원 사격해주긴 하는데 아, 별 의미 없죠.
예.
또 터졌습니다.
타워도 없습니다.
네.
붙을 때마다 또 터져요.
예. 연쇄 폭발이 계속 나고 있습니다.
서라벌이 본인들 조합에 대한 방향성 이해, 그 다음에 배짱 이런 건 있거든요.
아이고, 예.
어이구
예.
어이구 노바.
느려졌고요 뭐.
예.
아.
그래서 시원하게 또 싸워야 돼요, 서라벌. 그러니까 예.
카카오가 깊은 겁니다. 이거 카카오가 고릴라까지 있고요. 도망이라도 가야죠.
근데 진짜
누가 누구를 물려고 한 건지.
예. 예.
말 그대로 너 여기서 뭐하니 이거거든요.
어이구. 여기서 안 터진 순간부터 조합 강점이 반 이상 사라진 겁니다. 자,
아,
아, 오지 마. 그냥.
사실 판테온, 앨리스, 다리우스 혹은 뭐 레넥톤 같은 게 섞였다고 치면 예를 들어, 그러니까 이, 덤빌 때마다 다운된 건 맞는데 일어서 있거든요. 그래도.
예. 이번엔 그럼 샌드박스 쉽게 내주지 않겠죠.
예, 그래서 그래서 점프!
붙어보자. 예. 그런데 아, 노바체가 많이 빠졌고요.
예,
자, 서로 다 옵니다 이제.
아 역습각인데요.
예.
어이구, 한 명 단청 바로 녹았습니다.
그래서
그냥 다 쓸리는데요.
카카오까지.
서라벌, 예, 배짱은 좋아요.
예. 용.
아니 그리고 이게 전장이 여기가 드래곤.
예.
어제처럼 삼 전이 아닙니다.
아, 정글 랩차가 지금 뭐, 어이구, 예.
사렙. 자, 텔도 타는데요. 다리우스.
판테온 점프!
그리고 자, 둘러싸자.
낙하! 예.
어 근데 예 이게
둘러싸자. 쌍권총도 한번 갈겨보고.
누가 누구를
이게
예.
둘러싸는 거라고 봐야
어
예, 여기 한쪽이 찢어집니다.
될지, 예, 일단.
단청도. 아, 단청도.
예,
어.
아이고, 단청. 아하. 무적으로 한번 피합니다만.
추격해서 더 잡고 싶다. 어?
예.
잘 도망갔네? 그러면 바로 가자.
네. 보내면 더 답도 없어요.
예.
그러니까 물고 늘어지면서, 예.
파이팅 넘치는 서라벌 답게 뭐 한번 해봅시다.
물고 늘어져.
서라벌. 예.
앨리스가 벌써 나와.
예.
죽으면 안 됩니다.
예.
앨리스가요 레벨이 낮아서 되게 빨리 나왔어요.
예.
아,
근데 나오자마자 또
그래서 예. 어차피 퇴근 출근 속도 빨라요 지금.
예.
회전율은 빠릅니다. 그리고 상륙 단청!
자, 그래도 한 명 없어도 우리 탄다. 어, 이거 바로 녹아버리는 거 아닙니까?
예! 교환하자. 킬 교환하자.
아, 아, 잤어. 그래.
예, 킬 교환.
아, 빠져나갔습니다.
아.
용은 이제 사십 초. 어, 집에 잘 가는 게 중요하죠.
어,
집 가는데 실패.
아.
아, 트할, 아,
아, 집을 제대로 못 가면.
죽여라. 예, 씨에스 삼백 개 돌파.
네.
근데 이게 과연 레벨도
아이고.
갑니다.
십오 레벨이에요.
자요.
근데
와!
아, 바로 녹아.
바로
수호신 단청 낙하 준비 간다.
네. 자, 마지막까지 한번 떴다.
자, 점프!
아, 타워 있을 때 타워 날아갔고요.
빵! 예.
아, 쌍권총 난사인데 이게 이게 난사인가요? 쏘는 것만 난사입니다. 어플리게 다 받아줬고요.
어, 예.
어 지금 인장이 굉장히
예, 상현 위험,
인장
도발적이었어요.
상현 상현은 안 됩니다.
심리전.
인장이
네.
예,
이미 다전제는 지금부터
오! <laughs>
예,
인장도 게임 속의 하나입니다.
멘탈 멘탈 공격.
그렇죠.
와 인장.
아,
아
뭔가 이렇게 앞으로 나가면서 계속 그렇죠.
예. 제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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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 top 라인도 들어온다. 기다려 기다려.
각 볼 수 있어.
슈퍼킹 피했고.
임 라인 다 들어가요 이거.
예, 다 노플 다 노플 다 노플 다 노플.
들어갈 때 궁각 봐줄까?
타워 때려봐, 타워 때려봐.
천천히 다 노플 다
앨리스 궁각 볼게.
자, 타워 때려, 타워 때려.
노플 다 노플.
타워.
타워 대봐.
타워 때려, 타워 때려, 타워 때려.
다 노플 다 노플 천천히.
판테, 판테,
자, 판테공, 판테공,
천천히 해봐 해봐.
나 봤다, 나 봤어, 나 봤어.
판테공.
나 솔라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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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솔라리.
판테 먼저, 판테 먼저.
아 먹었어 먹었어. 바로 먹었어.
수면 맞췄어, 수면 맞췄어.
아 미포공은 상관없어.
소금 벗어나고. 타워 하나 남았다, 타워 하나 남았다.
나 먹는 거 십삼 초 먹는 거 십삼 초 먹는 거 십삼 초.
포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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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포탑.
먹는 거 십 초, 먹는 거 십 초 포탑. 넥서스, 넥서스.
아, 아트 도망가고. 그만하자, 그만.
자, 한화생명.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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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킬 주지 마. 넥서스.
네.
예.
네. 네.
어, 그리고 보이와 바루스가 딜 경쟁을 한 것 같아.
와우.
나란히 그러네요.
아, 거의 거의 최고의
네.
예.
지표죠.